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삼월 삼일 월요일 고, 임시 공휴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 확언 백육십구 일째 힘차게 한번 외쳐 보기 전에 아이들이 자꾸 돌아서 <clears throat> 지금 이거 세 번째 찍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여기는 저의 영상 일기를 올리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는 <clears throat> 바라고 올리는 영상은 아니고, 어, 저의 그냥 영상 일기, 어, 저를 위해서, 제 자신을 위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음, 잠시만요. 자, 어제 <clears throat> 난소공 다 읽었습니다. 어, 엄청난 <clears throat> 울림이 왔습니다. 저한테는. 저에게는 정말 엄청난, 제가 이 책을 어, 그러니까 물론 빨리 좀 다른 책에 비해서 좀 빨리 읽었는 속도를 낸 것도 있지만, 어, 고 작가님 그 뭐, 그 뭐지? 고독, 고독, 고독 모임에 나갈, 가기 위해서 좀 서둘러 읽었는 것도 있지만, 또 이게 문장이 짧아서 또 잘 읽힙니다. 잘 읽히는데, 잘 읽히는데 제가 이 책을 정말 밑줄 한번 안, 안 치고 삼백팔십 쪽까지 읽었더라고요. 밑줄이 하나도 없습니다. 삼백팔십 쪽까지 오는 동안에 밑줄이 하나도 없습니다. 드디어 삼백팔십일 쪽에서 이제 밑줄이 접 들어가는데, <clears throat> 어, 근데, 그런데, 그런데 그렇게 읽었는데 밑줄 한번 치지 않고 읽었는데 엄청난 울림을 받았습니다. 엄청난 울림을. 아, 정말 엄청난 울림을 받았습니다. 눈을 뗄 수, 그러니까 이게 뭐랄까, 책을 손에서 놓을 수 없었습니다. 제, 저는 정말로 책을 손에서 놓을 수 없을 만큼 밥 먹으면서도 읽고, 화장실 갈수도, 화장실 가서도 읽고, 음, 음. 신호 기다리는 중에도 읽고 읽었습니다. 어, 삼백칠십사 쪽하고 삼백칠십오 쪽에서, 어, 이게 에필로그인데, <clears throat> 어, 일단 대단한 책입니다. 대단한 책이고, 어, 여러, 누, 뭐, 더, <clears throat> 음, <clears throat> 이 정도면 이, 이, 이 정도면 이게 무슨 고등학교 필독서 정도는 되지, 돼야 되지 않나. 고등학생, 고등학교 필독서 뭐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없을 것 같은데 고등학교 필독서, 대학교 필독서, 어, 대학교 필독서, 고등학교 필, 대학교 필독서 정도는 돼도 되지 않겠나. 이, 이런 자세를 갖는 것도 괜찮은 거죠. 그, 음, 작가가 삼백칠십사 쪽에서 난소공이 읽히지 않는 시대를 기다리던 작가는 끝내 그 시대를 보지 못했다. 요 문장을 읽으면서 <clears throat> 뭐가 생각나냐면은, 어, 작가가 난소공을 읽히지 않는 시대를 기다린다던 작가는 끝내 그 시대를 보지 못했다. 자, 어, 이게 제가 예전에 봤던 영상에서 노, 그 유시민 씨 영상인데 <clears throat> 그 노무현 대통령하고의 대화 내용이죠. 이제 유시민 씨가 하는 얘기인데, 노무현의 시대가 올까요? 라고 노무현 씨가 또 노무현 대통령이 물어보죠. 그럼 유시민이 하는 그 예를 들면 그 시대가 오죠. 오는데 그 시대가 되면 어? 아, 그, 그 시대가 올까요? 그러니까 노, 유시민 씨가 그 시대는 온다고 얘기하죠. 온다고 얘기했기에 노무현 대통령이 그 시대가 되면 나는 없을 것 같아요. 라고 <clears throat> 대답을 하시, 대통령께서 하시니까 이제 유시민 씨가 어, 하는 말이 새로운 물결의, 어, 대통령님은 새로운 물결의 첫 파도를 타신 분이니까 맘먹은 곳까지 못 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언젠가는 다음 파도가 오고 또 다음 파도가 올 거니까 어, 그 시대는 그 시대가 반드시 오는데 그 시대가 오면 뭐 안 계신다고 해서 그게 뭐 그렇게 대수, 그럴 대수는 아니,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뭐 얘기했는 게 있죠. 그러니까 유시민의 시대, 야, 유시민, 노무현의 시대, 노무현의 시대, 노무현 원칙이 바로 선 사회, 신뢰가 든든한 사회, 투명한 사회, 공정한 사회로 가야 합니다. 이 원칙이 바로 선 사회, 신뢰가 든든한 사회, 투명한 사회, 공정한 사회. 어, 그리고 그 저도 생각나요. 지식과 지혜의 차이점에 대해서 얘기했던 부분도 기억나요. 지식보다는 지혜가 좋고, 지혜도 아이들의, 아이들을 지혜롭게 키울 수 있는 무슨 지혜라고 그랬나? 그게 생각이 나요. 이 위대한 도전에 모두 함께 동참합시다. 연설 내용이죠. 요건, 요건 제가 또 적었는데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나요. 그러니까 이 책을 후반, 이 책을 읽으면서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어, 노무현 대통령 연설이나 그런 내용들, 그리고 유시민 작가가 했던 그런 내용들이 막 연결이 되어서 막 떠오르, 머릿속에 떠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제 퇴근해서 씻고 새벽 한 시에 누웠는데 새벽 네 시까지 <laughs> 영상 돌려보고 있었습니다. 예, 연결, 이게 이 책 다 보고 나, 다 보고 와, 다 보고 저녁에 밤에 이렇게 막 어제 일요일이라서 카페도 바쁘고 마트도 바빴는데 이것저것 정리하고 한 시 다 되어서 집에 왔는데 집에 오는 동안 청, 마트에서 청소하는 중에도 아, 빨리 집에 가서 그 이 책을 다 봤는데 빨리 집에 가서 그 유시민 노, 노무현 대통령님 영, 영상 돌려봐야지, 찾아봐야지, 유시민 작가님 얘기 찾아봐야지 막 생각이 드니까 생각이 몸으로, 어, 마-, 몸은 마음의 도구다, 생각이 도구다. 퇴근해서 한 씻고 나니까 한 시인데 한 시부터 영상 돌려보고 있는 거죠. 그 네 시 다 됐었습니다. 네 시 다 됐었는데, 어, 오늘 아침은 차 마시고 명상하고 아침 긍정하고 운동 패스하고 <clears throat> 빨리 나가봐야 됩니다. <laughs> 어, 괜찮, 괜-, 저는 이 말이 제일 좋아하는데 물론 모든 분들이 그렇겠지만 많은 분들이 지식이 이익에 맞추어 쓰이는 일이 없도록 하라 고 당부하던 작가는 별로 떠났다. 별로 떠났다. 지식이, 나의 지식이 <clears throat> 나의 이익에 맞추어 쓰이는 일이 없도록 하라. <clears throat> 정말 울림이 있습니다. 음, 정말 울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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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력한 울림이 있고 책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글로 사람을 죽인다 하는 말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정말 이 글의 힘이 대단하구나 라는 생각. 책을 읽으면서 야, 그 내, 제 나에게 이 책이 뭐라고, 예를 들면 어, 이 책이 음, 나이 오십 다 된 나에게 이렇게 강력한 울림을 주는구나. 아, 정말 글로 사람을 또 죽인다는 말이 허언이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책을 보는 순간에. 그리고 제가 저도 그 작, 나의 얘기는 쓸 수 있지 않느냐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야, 정말 글 쓰는 사람이 글을, 글을 쓸 때 정말 아, 겸허해야 되겠다. 뭐 하여튼 이 글로 사람, 글이 참 대단하다. 아, 글이 참 위대하구나. 그 한글을 창제한 세종대왕님은 정말 정말 위대한 분이시죠. 아, 대단합니다. 사람을 죽이는 위대, 정말 위-, 글의 힘이 저에게 이렇게 큰 울림을 주는 책을 이렇게 또 <clears throat> 만날 줄 몰랐고, 어, 이 책을 소개해 주신 분들과 이 책과 만난 인연에 감사하고, 이 책을, 글을, 이 책과 글을 쓴 조세희 작가님께 이 책, 책의 감탄과 감동과 감탄을 보냅니다. 감사와 감동과 감탄이 이 책을 만나고 있습니다. 어, 요거 그냥 한번 읽어드리고 싶어요. 그냥 결국 시, 시민의 사상을 발전시키고 시민이 전략적으로 생각할 수 있어야 하고 정책을 가지고 이해관계를 판단할 수 있어야 하고 정책으로 사람을 선택하되 그 사람이 진정으로 그 정책을 실행할 의지가 있는 사람인지 혹시 거짓말은 아닌지 실행할 의사는 있는지 능력은 있는지 이런 것에 대한 평가들을 해나가는 이 능력을 통해서 매 시기 시기 정치적 선택을 조금 더 잘할 수 있을 뿐이죠. 어떻든 역사의 대세는 우리가 가는 방향에 합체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이 흐르면 반드시 우리가 이깁니다. 원칙이 바로 선 사회, 신뢰가 든든한 사회, 투명한 사회, 공정한 사회로 가야 합니다. 어... 난소공이 읽히지 않는 시대들 기다렸던, 기다렸다는 작가와 또 이런 원칙이 바로 선 사회, 신뢰가 든든한 사회, 투명한 사회, 공정한 사회를 이룩하려고 했던 노무현 대통령의 바램과 음? 이런 지식이 이익에 맞춰서 있는 일이 없도록 하라, 이런, 이런 문장들, 이, 이 내용들이 <clears throat> 이 책을 읽는 저에게 어, 다른 뭐 다른 앞, 앞서 읽었던 책이나 영상들과 연결이 되면서 굉장히 큰 울림을 주는 부분이었습니다. 정말 이 책을 만나서 감사하고 감동과 감탄이 나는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하나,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여 그 감사함으로 세상의 이로운 가치를 전달하며 살고 있다. 둘, 나는 매일 아침 긍정 확언으로 열정을 유지했다. 셋, 나는 원하는 것을 매일 백 번씩 외쳤더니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 넷, 나는 매일 아침 운동복을 입고 매일 밤 손가락 장갑을 꼈더니 진정한 건강한 신, 신체를 갖게 됐다. 다섯, 나는 장모님을 위하여 중국어 공부를 꾸준히 하였더니 사업을 중국에도 진출하게 됐다. 여섯, 나는 매일 십 쪽씩 책을 읽었더니 나의 최고 유의는 독서다. <clears throat> 일곱, 나는 글쓰기와 독서로, 독서와 글쓰기로 사회의 시선을 높였더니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 진정한 천억 자산가가 됐다. 여덟, 이런 거인의 풍요로움으로 가고 싶은 장소에 가고 싶은 사람과 가고 싶은 시간에 가는 그런 오늘을 살고 있다. 아홉, 이렇게 죽음, 나의 시간을 죽음 앞에서 웃을 수 있는 삶을 사는 시간들로 채웠더니 군자 같은 지혜로운 사람이 됐다. 지식보다 지혜.
열! 나는 유튜브 앞에 책을 놓았더니 유튜버가 됐고, 독서 앞에 질문을 놓았더니 강사가 됐고, 글쓰기 앞에 사색을 놓았더니 작가가 됐다. 네, 모든 것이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십 년, 아, 정말 좋은 책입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좋은 책입니다. 울림이 강력하게 있습니다.